트위치 최고 귀요미 클로이 나냥. 까망이? 뭐 까망이를 굳이 자랑을 해야 돼요? 내 새끼 이쁜 거는 다 아는 사실인데? 뭘 또 자랑까지야. 새삼스럽게. 보여드릴까요? <clears throat> 어떤 거 보여주지 근데? 맨 왼쪽에 있는 애가 까망이에요. 뭐 까망이는 이름이 까망이어서 구별하기 쉽죠? 제가 까망이고 그 위에 있는 애가 레오고요. 까망이 오른쪽에 있는 약간 하얀색 섞인 애가 호랑이에요. 그리고 저기 얼굴 반만 숨겨져 있는 애가 치타고요. 맨 오른쪽에 있는 애가 삐약이에요. 또 내 방송에 지금 뉴비분들이 좀 많으니까
음?
설명을 좀 해드려야겠군요. 자, <laughs> 가계도를 귀찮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가 첫째예요. 처음 왔을 때 요만했어요. 요만해가지고 식탐이 진짜 식탐이 아주 그냥 <laughs> 어우, 식탐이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할 정도였어 진짜. 그래서 요만했다가 이제 어, 어떻게 키우게 됐냐면은 어느 날 동생이 자기 친구가 고양이를 주웠다면서 입양 보낼 그 곳을 알아보고 있다 면서 나한테 알려줬어요. 내 동생이. 그래가지고 갑자기 제가 너무 혹해가지고 헉! 데려올까? 우리가 데려올까? 하고 이제 아빠한테 허락을 구했는데 아빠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바로 그냥 까였어요. 근데 제가 아빠 말을 그냥 무시하고 응 데려올 거야 했어요. 응 몰라, 나는 아무튼 데려올 거야, 알아서 해. 이러시면 큰일 나요. 네, 님들은 이러시면 안 돼요. 고양이는 그 부모님 동의하에 키우도록 하세요. 이러다가 이제 점점 컸어요, 애가. 좀 컸어요, 이렇게. 개초딩 시절을 지나서 컸어요, 이렇게. 음. 지금은 짱 귀엽게 컸습니다.
몸무게는 대략 한, 어, 칠 킬로그램 정도, 어, 나가요. 사료는 저는 적당히 줬어요. <laughs> 의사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얘는 어차피 이렇게 클 애였대요. 그래서 얘가 첫째. <laughs> 첫째. 아, 레오를 키우다가 밥 주던 길냥이가 새끼를 낳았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근데 겨울이라서 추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잠깐 겨울 때만 애들을 집 안으로 들이자 해가지고 집 안으로 들였어요. 이렇게 컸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애들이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밥 주려고 나왔는데 저 멀리서 까망이가 되게 막 힘없이 이렇게 비틀비틀 거리면서 나한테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애가 상태가 안 좋아 보였어요. 집에서 막 약을 먹여, 먹이고 그랬는데도 얘가 계속 막 엄청 뭔가 아파 보이는 거야. 병원에 데리고 갔는데 범백이라고 엄청 전염병인데 위험한 전염병이거든요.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 되는 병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자그마치 이백만 원을 들여가지고 치료를 했어요. 그래서 결국 나았어, 얘가. 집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아빠 눈치가 보이는 거야. 근데 아빠가 아무 말 안 하긴 했어. 아무 말 안 하긴 했는데 눈치가 보였어. 그래서 내가 아빠가 이제 눈치 보일 때마다 제 발에 저려가지고 입양 보낼 곳 알아보고 있다 그랬지. 입양 보낼 곳 알아보고 있어요. 곧 입양을 보낼 거예요 라고 그랬지, 아빠한테. 어, 그냥 은근슬쩍 데리고 살았지. 그래서 둘째가 됐어요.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빠가 퇴근을 하면서 현관문을 이렇게 열더니 들어와 하더니 갑자기 고양이 두 마리를 데리고 들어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데리고 들어오진 않았고 그냥 문만 열었어, 아빠는. 아빠가 문을 열고 들어와 하고 갑자기 고양이 두 마리를 들이는 거야, 집으로. 그래가지고 나는 시겁했지. 왜냐면은 그때 이미 까망이 아픈 거를 겪었어가지고 저는 집으로 이제 고양이를 들이는 게 너무 겁났어요. 행여나 또 범백 걸려가지고 그게 전염되면 이제 큰일 나니까.
그래가지고 아, 왜 데리고 들, 들어오면 어떡해, 또 큰일 나면 어쩌라고 했는데 겨울이었어. 겨울이었고 한파였어. 한파주의보였던 시절 있잖아요. 이천십육 년도에 한파주의보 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네를 내쫓지 못하겠는 거야. 나도 이제 추우니까 그래 겨울, 겨울 때까지만 있어라 하고 그냥 냅뒀지. 그래가지고 이 두 마리가 집으로 들어왔어요. 음. 근데 내가 한 가지 간과하고 있던 사실이 있었어. 어. 남자, 여자. 얘가 남자이고 얘가 여자애야. 내가 그 길고양이 중성화 수술을 해줬어야 했는데 시기를 놓쳤어. 어? 뭔가 이상하다? 이상함을 느꼈어. 얘 배가 뭔가 심상치가 않은 거야. 애가 말랐는데 뭔가 배가 나왔어. 병원에 데리고 가가지고 임신한 걸까요? 했는데 그런 거 같아 보인대. 근데 정확한 건 초음파를 찍어봐야지 알 수 있대. 그래서 <laughs> 제가 어, 초음파 검사를 했어요. 모니터로 보여줬는데 한 네 마리 정도가 보인대. 그래가지고 내가 헉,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막 탯줄도 자르고 그래야 되나요? 근데 제가 탯줄 그런 거 정말 못 자르는데 어떡하죠? 이러면서 멘탈이 나간 거야. 내가 막 난리 난리가 난 거야. 내가. 선생님이 겁나 엄청 온화하게 고양이들을 어, 그런 거 다 이제 알아서 탯줄도 끊고 알아서 하기 때문에 애기 낳을 그 집만 마련해주면 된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었다가 어느 날 낮에 낮 한 열두 시쯤에 자는데 뭔가 그날 이상하게 눈이 떠졌어. 막 그냥 눈 비비고 막 주변을 보는데 방바닥에 침대가 이렇게 있다? 바로 여기에 웬 핏덩이가 있어. 헉, 이거 뭐야 미친 이러면서 <laughs> 내가 화, 황급하게 일어나가지고 봤더니 새끼야. 막 나온 새끼가 여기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산실이 바로 여기 있었거든요. 엄청 큰 박스를 내가 침대 바로 옆에다 뒀는데 여기 안에 보니까 여기 안에 호랑이가 이미 들어가 있었어. 들어가, 들어가서 이제 애기를 낳는 거야. 그래서 일단 얘를 일단 호다닥 여기 안에 집어넣었지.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보니까 진짜 막 나온 것 같더라고. 지켜봤어. 지켜봤는데 나는 혼자잖아. 혼자 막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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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떡해 어떡해 이러고 <laughs> 안절부절 못하는 거야. 정작 호랑이는 겁나 태연하게 안에서 막 애기 낳으려고 그러고 있는데 전화를 했는데 원장님도 그냥 별말 안 하고 그냥 지켜보라 그러더라고. 내가 너무 혼자서 무서워가지고 그때 저쪽 아프리카 모바일 방송을 켰어요. 모바일 방송을 켜고 지금 애기 나오고 있다 이러면서 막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다. 근데 이거 찍어도 되나 이러면서 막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요 <laughs> 이러고 있었어. 얘를 이제 계속 지켜봤지. 근데 이제 막 실시간으로 나오는 걸 내가 눈앞에서 그냥 목격한 거야. 막 이렇게 쑥쑥 나오는 거야. 뭔가 이렇게 뿔렁 하면서 막 이렇게 쑥쑥 나와. 얘가 막 엄청 핥아주고 뭐 그러는 거야. 막 탯줄도 알아서 막 끊는 거 같고. 와, 너무 신기한 거야. 내가 애기 낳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본 건 처음이었어가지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사항가의 족보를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은 외동? <laughs> 외동 첫째, 요렇게 세 마리가 형제, 같은 배에서 나온 형제. 그리고 형제끼리 사고를 쳐가지고 낳은 게 삐약이. 이렇게 돼- 이렇게 돼요. <laughs> 얘만 외동이야. 얘만 외동이고 얘네 셋이 이제 같은 배에서 나왔고, 근데 그 와중에 얘네 둘이 사고를 쳐가지고 얘가 나왔고, 이렇게 돼요. 족보가. <laughs> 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커가지고 애기들 커가는 건 조금 지켜보다가 사료 먹을 때쯤 세 마리를 입양을 보냈어요. 새끼 한 마리가 남아가지고 다섯 마리가 되었습니다. 끝! 아, 이거 영상 봐봐. 이 영상 개웃겨. 아니, 다 안에서 자는데. 겨울인데요? 감기라도 걸릴까봐 내가 자꾸 넣어줬는데 말을 안 듣더라고. <laughs> 겁나 귀여워.